안녕하세요. 국제결혼중개인 국제결혼잘하기입니다. 우리나라 분들이 국제결혼을 쉽게 생각하는 이유 중 하나가 돈입니다. 현지 여성들은 돈 때문에 국제결혼한다는 생각입니다. 국제결혼에 대한 상담을 하다 보면 뜬금없이 현지 여성들의 급여가 얼마인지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은 주로 50대 이상 나이가 많은 분들이나 자식을 국제결혼시키시려는 부모님들이 많습니다. 이분들이 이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국제결혼을 돈으로 접근하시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남성이 30살 이상 지나치게 나이 차이 많은 초혼 여성과 결혼을 원한다거나 장애 등 특별한 사유가 있는 자녀를 국제결혼시키면서 현지에서 여성들이 버는 한 달 월급 정도를 주면 가출하지 않고 죽은 듯이 살아줄 것이라는 생각 때문인 경우가 많습니다. 잘못된 생각입니다. 이런 생각으로 국제결혼을 시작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생각이고 이런 생각으로 국제결혼을 시작하면 결혼 생활이 오래 갈 수 없을 것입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런 생각을 가진 분들은 본인의 여건이나 현지 여성들의 생각은 관심도 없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본인이 원하는 최상의 조건을 가진 여성을 배우자로 찾습니다. 예를 들면 50대, 60대 남성이 본인 나이나 현지 여성의 생각은 고려하지 않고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18살 초혼 여성의 사진을 들이밀며 국제결혼하고 싶다고 하거나 중대한 장애나 결점이 있음에도 정상적인 초혼 남성도 좋아할 가장 좋은 조건의 여성을 소개해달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본인의 조건이나 상대의 생각은 철저히 무시하며 국제결혼하고 나중에 문제가 발생하면 현지 여성들 탓하고 국제결혼을 나쁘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왜 이런 생각이 잘못되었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예를 들어 50살 남성이 위와 같은 생각으로 20살 여성과 국제결혼을 원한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요즘 현지에서 여성들이 중소기업에 근무하면 한 달 급여는 대략 700만 동에서 800만 동 정도인데 우리나라 돈으로는 대략 40만 원에서 45만 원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한 달에 50만 원을 용돈으로 주기로 하고 50살 남성이 20살 여성과 국제결혼을 생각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에 위와 같은 국제결혼이 잘 이루어질까요? 제 생각에는 안 됩니다. 위와 같은 국제결혼을 여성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국제결혼 전 여성 입장에서 보면 굳이 50대 남성이 아니라도 30대, 40대 남성도 여성의 조건만 좋으면 한 달에 50만 원 정도 용돈을 줄 수 있다는 남성은 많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위와 같은 생각으로는 50대 남성은 20살 여성과는 국제결혼이 성사되지 않습니다. 국제결혼이 성사 안 되기에 한 달에 100만 원을 용돈으로 주기로 하고 국제결혼이 성사되었고 여성이 입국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여성이 우리나라에 입국하고 밖에 나가서 일을 하면 한 달에 아무리 못 벌어도 200만 원을 벌 수 있습니다. 교대 근무를 하면 300만 원도 벌 수 있지요. 여성 입장에서 돈만 본다면 30살 이상 나이 차이 나는 남편과 살면서 한 달에 100만 원 용돈 받는 것이 이득일까요? 집 나가서 300만 원 버는 것이 이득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어떠세요? 어떤 분은 국제결혼했기 때문에 살아야 한다고 말하기도 하는데 국제결혼은 노예계약이 아닙니다. 또 다른 문제는 돈으로 접근하시는 분들 중에는 본인들 스스로 아내나 며느리를 돈으로 사왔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다는 것입니다. 돈으로 사왔다고 생각하는 아내를 얼마나 인간적으로 대할까요? 국제결혼뿐만이 아니라 결혼과 결혼 생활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국제결혼을 오로지 돈으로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재벌이거나 돈이 주체할 수 없을 정도 많아서 펑펑 쓸 생각이 아니라면 국제결혼을 돈으로 접근하면 결과가 불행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할까요? 인간적으로 접근해야 한다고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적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돈을 많이 주면 인간적일까요? 죽어라고 여성과 처가에 잘하면 잘 될까요? 여러분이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 고민해도 모르시겠으면 본인 중개인에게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한 주 되셔요. 국제결혼에 관한 궁금하신 점은 010-9338-9112번으로 문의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